삼십육 번 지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산불은 자연현상이다. 많은 호주의 환경에서 일어나는. 그래서 뭐 산불을 일단 소재로 잡았습니다. 근데 의도적인 불지르기야. 산불은 보통 우발적으로 일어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intentional, 의도적으로 불을 질러. 뭐 하기 위해? 자연을 manage, 관리하기 위해. 이게 관습화가 된 거야. Aboriginal이 원주민이거든요. 수, 수천 년 동안 원주민들이, 그러니까 호주 원주민들이 이렇게 불을 고의로 질렀다는 거예요. 이게 좀 특별하죠. 왜 불을 고의로 지를까? 자연을 관리하기 위해서. 자연을 관리하려고. 아니, 자연을 관리하려고 불을 질러? 이거 지금은 납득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좀만 더 읽어볼게요. 그런데 이 불을 지르는 패턴이 stockman이 이제 목축업자거든요. Stockman이 도입했던 그 불 지르기 패턴은 이전의 방식과는 달랐다. 이전의 방식은 아까 얘기했던 원주민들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목축업자들이 도입한 불지르기 방식을 보는 거예요. 여- 여기부터 쭉 그 목축업자들이 도입한 불지르기 방식은 과연 어떨까? 사실상 여기 내용들 별 중요한 건 아니죠. 호주 얘기였으니까 이제 여기에 초점을 두고 그 다음부터 한번 가봅시다. 여기 allow가 일형식으로 쓰여서 허락되다. 상황이 허락되면, 여건이 허락되면 그들 목축업자들은 불을 질러요. 자연 경관에. 뭐 하면서? 예, 그들이 그 동물들을 move out, 몰아내요. 이동시켜요. For the winter, 겨울에. 자, 일단 불을 지르면 당연히 동물들이 어, 불인데 가만히 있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도- 동물들이 이제 도망가겠죠. 불을 지르면. 자, 그러면 이것이 무슨 기능을 한다? clear, 없애버린 역할을 해요. woody한, 그러니까 숲이 우거진 초목, 약간 이거 잡초 같은 거죠. 그리고 또한 자극시키죠. 새로운 식물 성장. 이듬해 봄에. 자, 새로운 식물 성장. 그러면 일단 우리가 불을 질렀을 때 이 이점인 거죠. 왜? 새로운 식물이 자란다는 건 뭐죠? 재생을 한다는 거거든요. Regeneration. 그러니까 이제 불을 의도적으로 지르는 이유가 뭐예요? 재생 때문이라는 거죠. 음. 어린 새싹들은 준비되어 있는 음식 자원이 되는 거야. 그들의 동물들, 그 동물들이 돌아올 때. 아, 그쵸. 불 질러가지고 동물들이 도망갔다가 다시 돌아오겠죠. 그때 이 new plant growth가 어린 새싹들이 되고 그럼 다시 돌아온 동물들의 먹이가 돼주면서 이 생태계가 regeneration 되면서 아주 잘 돌아간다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생태계가 아주 풍부하고 화목하게 잘 돌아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인 것 같은데, 자, 근데 여기서부터 또 한 번 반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이 관행은 또한 뭐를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scrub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관목이거든요. 근데 관목은 약간 이제 불필요한 나무들을 말해요. 그래서 이게 scrubby growth는 안 좋은 거예요. 잡초 같은 겁니다. 이게 너무 우거진 관목이 성장해. 근데 우거진 관목이 성장, 잘 생각해보세요. 이, 이 문장이 되게 중요해요. 여기.
생각해보면은 이 관행의 목표는 뭐였어? 뭐를 위해 의도되어진 관행이었어요? 이렇게 우거진 관목 성장하는 걸 통제하려고 했었던 게 원래 이 관행의 목표 아니었나? 무슨 소리냐면 처음에 불을 지른 이유가 뭐였죠? Regeneration, 재생 때문이었죠. 우- 여기 아까도 보면은 이게 불을 질러가지고 woody한 vegetation을 clear한다 했잖아요. 그게 scrubby growth를 억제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scrubby growth를 컨트롤하려고 했었잖아. 그래서 woody vegetation을 clear 했잖아. 근데 그렇게 했는데 오히려 더 강화, 이게 더 강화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지. 불을 지르, 지름으로써 잡초 같은 것들을 없애려고 했어. 그래서 처음에는 성공했는데 시간이 좀 더 흐르니까 어떻게 된 거야? 어, 말짱 도루묵이 된 거야. 다시, 다시, 다시 잡초가 자란 거야. 예를 들면. 그런 상황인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거는 사실상 좀 뭘까? Temporary? 일시적인 솔루션이었던 거죠. 음, 다시 이제 문제가 발생한 거니까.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예를 들어 여드름을 짜도 다시 여드름이 올라오는 그런 느낌인 거죠. 일시적인 해결책이었다는 건데, 자, 비록 이 풀이 최초의 식물 종이었어요. Colonize가 어떤 지역을 점령하다, 식민지로 만들다 이런 뜻이죠. 그 불타버린 땅을 일단 풀이 다시 점령을 했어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왜냐면 풀이라고 하는 것은 글의 문맥상 이거거든요. New plant, young shoot, grass 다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좋았어. 얘네들이 처음으로 점령한 건 좋았지. 그러니까 처음엔 성공처럼 보였어. 그래서 근데 곧 이제 be succeeded by가 이제 그러니까 A be succeeded by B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A 다음 B가 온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be followed by를 써도 돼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엔 무슨 일이 벌어졌어? 더 나아가 woody한 plant랑 shrub 아까 말했잖아. 이런 애들은 뭐 하려 했었지? 이런 애들은 제거 대상이었잖아. 근데 이 제거, 제거 대상이었던 애들이 다시 자란 거야. 자, 이 글은 이제 결론이 기가 막힙니다. 결론 잘 봅시다. 결론이 뭐냐면 이거예요. 이 about은 사실상, 사실상 그러면 그러한 이 재성장, 여기서 말한 재성장은 이런 억제하려고 했던 애들의 재성장을 prevent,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은 바로 뭐였다? 또 불을 지르는 거였다라는 그 모순인 거죠. 모순이에요. 이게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인 거야. 보세요. 본질적으로 불을 사용해서 뭐를 통제하고 있었던 거야? 불을 지른 결과를 통제하고 있었던 거야. 이거 이해되죠? 불을 질렀어. 불을 질렀더니 처음에는 재생이 됐는데 알고 보니까 재발한 거야. 다시 그런 일이 다시 재- 발생한 거야. 관목들이 없어졌다가 다시 또 금방 자라버린 거야. 그럼 이게 불지름의 결과라 볼 수 있겠죠. 그럼 이 결과를 통제하기 위해서 또 뭐 해야 돼? 또 불을 질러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 불을 두 번 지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불 지르는 게 해결책이자 문제였던 거죠. 해결책이면서 문제를 양산한 거야. 그리고 그 문제를 해- 해결하기 위해 또다시 불지름을 의존해야 되는 약간 조금 악순환적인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죠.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불을 불로 관리하는 거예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불을 지른 결과를 불로 또다시, 이게 바로 패러독스다. 어떤 목초지 burning의 패러독스를 보여주는 그런 예시가 되는 거죠.